씨엠비가 새해를 맞아 광주 전남 오피니언 리더들의 새해 포부를 연속해서 듣는 시간, 단박 인터뷰입니다. 오늘은 김옥기 전남도의원입니다.
예, 먼저 광주와 전남 도민이 가장 즐겨 듣는 방송인 씨엠비가 방송통신관리위원회에서 영예 일 위를 차지한 데 대해서, 차지한 데 대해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존경하는 나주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도의원 김옥기입니다. 지난 한 해 무척 속상하셨죠? 마음도 많이 아프시고 정치적, 경제적으로 무척 격동이 되었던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지난 일은 다 잊어버리시고 새해를 맞이해서 우리 나주 시민들이 다시 한번 힘을 모아서 재기할 수 있는 기틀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항상 소원 이루시고 가정에 좋은 일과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김옥기입니다. 고맙습니다. 예, 제가 도정질의에서 혁신도시의 가장 큰 문제점인 악취 문제에 대해서 도정질의를 하였습니다. 그 결과 혁신도시가 호혜원에 대한 악취 문제가 어느 정도 해결이 됐지만 인근 삼 킬로미터 반경 내에서 각종 악취 시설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주민들의 민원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제가 도정질의에서 질의한 결과 영산강유역환경관리청 또 나주시 전남도가 머리를 맞대서 악취 방지에 대한 대책 기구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악취 관리 시설을 지정을 해서 이 시-, 지정된 시설들은 행정적, 재정적 지원을 받아서 악취에 대한 문제점을 해결을 하고, 또 친환경 급식이 지금 학교 내에서는 이루어지고 있는데 얘들이 수련활동을 하든가 이럴 때 이루어지지를 않습니다. 이 친환경 급식에 대한 조례를 개정을 해서 야영을 갔다든가 훈련을 갔다든가 이럴 때도 전남도와 도교육청이 협조를 해서 친환경 급식이 공급이 될 수 있도록, 농산물이 공급이 될 수 있도록 해서 우리 농가에 대한 보탬을 줄 수 있도록 노력을 하였고, 또 한의학이 우리 나주의 제이의 부가가치 산업으로서 이루어갈 수 있도록 동신대 한의학연구센터가 들어온 것을 큰 보람으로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는 조선이나 철강보다는 에너지가 국가를 이끌어가는 기간산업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한전을 비롯한 에너지 기관, 유관기관이 여러 군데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지금 혁신산단의 에너지밸리에 대한 각종 기업을 유치를 해서 고용 창출과 우리 대한민국의 백년 대계를 이끌어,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성장 동력의 발판을 만드는 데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명실상부한 나주가 에너지의 수도, 또 우리 정부가 이끌어가는 우리 국민들의 밥줄인 에너지에 대한 본산으로 만들고 싶은 그런 생각입니다.
예, 지역에 대한 가장 큰 문제점은 혁신도시가 들어서면서 원도심에 있는 거주하는 주민들의 상실감입니다. 이 상실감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원도심과 혁신도시가 동반 성장을 해야 됩니다. 원도심과 혁신도시가 동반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가장 큰 문제가 교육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주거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첫 번째 교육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원도심에 있는 고등학교들이 정상적인 궤도로 들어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나주는 우리 시민들이 잘 아시다시피 고등학교 학교 백화점입니다. 예고를 비롯해서 가학고, 한 특목고, 또 원해고등학교, 금성고등학교, 미원고를 비롯한 특성화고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나주고, 금성고 같은 일반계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어느 지역에서 가, 갖고 있지 못하는 좋은 교육 여건을 갖추고 있으면서 여지껏 광주의 교육이 종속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여기에 대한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원도심에 있는 학교들이 살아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학교들이 살아나면 광주와 동등한 경쟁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나주가 광주에 종속된 교육이 아니라 광주의 학생들을 흡수할 수 있는 이런 지역 발전책이 나와야만이 나주가 원도심이 살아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만이 혁신도시와 동등한 교육 여건을 갖추면서 나주 원도심이 살아나고, 또 두 번째로는 주거 여건의 획기적인 개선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혁신도시에는 초현대식 건물과 아파트가 들어서고 있습니다. 그런데 원도심은 오래된 건물들이 있기 때문에 주거 여건이 불안해서 원도심에 거주하는 주민들이 혁신도시로 많이 이주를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의 문제에 대한 해결하기 위해서는 원도심의 주거 문제와 환경 문제를 개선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나주에 산재해 있는 읍성문화권, 또 영산강 유역의 영산강 유역 문화권, 또 혁신도시에 대한 이 삼각축이 이루어져야만, 이루어져야만이 나주가 삼각축을 발판으로 동반 성장을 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에는 나주가 전라도 나주에서 했던 지명에 있던 천년이 되는 해입니다. 천년 목사골 나주의 자긍심을 살리기 위해서는 이천십팔 년을 기점으로 해서 나주에 대한 획기적인 발전책에 대한 방안이 마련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만이 나주가 전남의 중심으로서 호남의 웅도로서 다시 한번 거듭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광주시 전남도민 여러분, 올 한 해는 무척 중요한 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성장의 길을 갈 것인가 아니면 후진국의 나락으로 떨어질 것인가 아주 중요한 해입니다.
여기에 대한 모든 선택은 우리 호남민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 호남민만이 우리 이 국가적인 난국을 이겨나갈 수 있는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천십칠 년도에는 정권교체가 반드시 되어서 우리 호남인들이 원하는 정부, 우리 호남인이 원하는 정치를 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앞장서서 노력을 해나가겠습니다. 여기에 힘을 보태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